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꽃보다취업 강원 대표입니다. 오늘은 동원그룹 채용 공고 가지고 왔습니다. 사실 올해 상반기에 공고도 정말 많이 없고 티오도 이전보다 더 없는 것 같아요. 정말 어려운 시즌인데 그 이유가 뭐고 대응 방안이 뭔지는 위에 영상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런 와중에 동원처럼 네임밸류가 있고 그리고 많은 어떤 문과 티오를 뽑아주는 이런 기업들이 많지 않아요. 절대 놓치면 안 되겠죠. 동원그룹이 저희 학생들이 많은 합격을 만들어냈던 곳이니까 꼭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상담에 오시면 직무 설정, 방향성 설정, 내 스펙으로 대체 어느 정도 기억할 수 있는지, 내 자소서 상태가 지금 얼마나 형편없는지 이런 거 다 봐드릴 테니까 상담 꼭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한테 큰 힘이 되니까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자, 동원그룹은 모두가 이제 다 아는 그룹이죠. 이제 참치, 참치의 이제 황제인데, <laughs> 자, 동원 참치 잘 먹고 있고, 동원그룹이 원래 천구백육십구 년에 원양어선 선장 출신 회장님이 세운 동원산업이 모태예요. 아, 정말 멋있다, 그쵸? 자, 그리고 사업 영역은 ocean and logistics, 이게 물류 쪽이겠죠. 그리고 food culture, living, global, 이제 다양하게 있으니까 채용 공고에도 다양한 어떤 계열사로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은 학생들이 합격을 했던 이런 정말 훌륭한 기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꼭 원서를 넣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이번에 직무가 이제 에프앤비, 동원시스템즈, 홈푸드, 로엑스, 건설산업, 동원판수 이렇게 떠 있는데, 문과에서 뜰 수 있는 직무들이 영업 쪽이 많네요. 그렇죠? 물류 쪽도 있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영업 쪽에 있는데, 식품 유통 영업, 온라인 영업 관리 다양하겠죠. 근데 제가 볼 때 이제 티오가 좀 많이 있을 만한 곳들은 아무래도 식품 유통 영업이랑 식자재 유통 영업 이 두 가지가 제일 티오가 많을 것 같긴 해요. 애초에 수주 영업은 이제 부동산 쪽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이 두 가지 중에서 여러분들이 알맞게 신청하면 좋을 것 같고, 식품 유통 영업은 전국적으로 되어 있잖아요. 이 전국으로 되어 있는 직무들이 여러분들이 연고가 있다면 그 연고를 활용해서 넣을 때 훨씬 더 취업하기 편해요. 좋은 기업에 가고 싶다, 내가 살던 곳에서 사는 게 상관이 없어, 그러면 이런 것도 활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자, 자소서 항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백 자 세 개 심플하게 되어 있는데, 첫 번째 항목, 지원자의 경험 중 기존의 방식과 달리 새로운 시도, 개선, 차별화된 방법을 통해 성과를 낸 경험을 이야기하는 건데요. 자, 이거는 스토리적인 항목이죠. 여러분들이 자소서 경험 항목이 직무 역량 항목과 스토리적인 항목이 있는데, 자, 직무 역량 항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번에 지원 직무 밑에 본인 강점에다 풀어내면 좋아요. 자, 그렇다면 일 번은 스토리적인 항목은 여러분들의 캐릭터를 드러내는 거예요. 이거는 이 두 가지의 구분법에 대해서는 제가 위에 영상 링크 드리니까 꼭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스토리적인 항목들은 바로 상황을 제시하고 그다음 문제점, 여러분들이 어떤 스토리를 볼 때, 영화나 드라마를 볼 때 빨려드는 시점이 언제예요? 주인공이 어떤 문제에 처했을 때죠. 그래서 그 문제점을 이제 명확하게 흠인여 있게 풀어내는 게 정말 중요하고요. 끝까지 다 읽게 하는데, 그리고 이제 나머지 분량들을 전체 분량의 절반 정도겠죠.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는지를 풀어내면 됩니다.
이런 해결 과정을 정말 구체적으로 풀어내야 돼요. 이거 막연하고 추상적으로 풀어내면은 사실 읽어볼 게 없는 게 되는 거죠. 스토리란 게 어때요? 내가 이제 공룡 영화면은 공룡을 피해 다니는 어떤 해결 과정이 있어야 되죠. 그런데 나는 공룡을 피해야지 살아남을 수 있고 꼭 살아남을 거고 탈출할 거고 이런 생각만 하고 있는 얘기가 나온다고 생각해봐요. 이건 정말 아니죠, 그렇죠? 근데 여러분들 자소서 보면은 다 그렇게 쓰고 있어. 더욱 열심히 했고 포기하지 않고 이렇게만 쓰고 있는데 이거 읽어볼 이유가 뭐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상황 제시, 문제점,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는지 이런 과정을 명확하게 풀어내셔야 되고요. 저희 꽃보다 취업 학생들은 제가 마스터 자소서를 잘 만들어줬는데 거기에 개선 경험이 있어요. 그걸 그대로 넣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두 번째 항목은 해당 회사의 직무에 지원한 이유와 직무와 관련된 본인의 강점을 얘기하는 건데, 자, 이거는 팔백 자니까 해당 회사의 직무에 지원한 지원 동기를 삼사백 자 정도 적고요. 그리고 본인의 강점을 소제목으로 구분해서 또 나머지를 풀어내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직무에 지원한 이유는, 자, 이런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원래는 지원 동기가 기업 지원 동기 따로 직무 지원 동기 따로잖아요. 이건 합쳐서 동원에서 이 직무에 지원한 이유를 합쳐서 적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적는 게 구성상 훨씬 더 보기가 좋고요. 그리고 지원 동기 작성법 같은 경우는 제가 위에 영상 링크 드렸으니까 보시면 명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고, 기업 지원 동기, 직무 지원 동기를 합친 거를 워딩을 합쳐서 여기서 풀어내시면 되고요. 그리고 본인의 강점, 본인의 강점은 물론 이것도 스토리적인 걸 쓸 수도 있어요. 근데 일 번에 스토리적인 게 있고 다른 항목에 이제 그런 게 없는 걸 감안할 때 여기는 직무하고 직접적으로 관련된 얘기를 풀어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까 구분하는 방법은 위에 영상 링크를 드렸으니까 보시면 도움이 될 거고요. 자, 그럼 직무하고 직접적으로 관련된 게 뭐가 있을까요? 중고신입이나 인턴 같은 업무 경험, 이게 제일 중요하겠죠. 그런 걸 쓰셔도 되고, 아니면은 관련된 프로젝트, 관련 대외 활동 또는 뭐 협상력, 데이터 역량 이런 걸 풀어내셔도 괜찮겠죠. 타이트하게 풀어내셔서 전문성이 있다라고 어필하시면 되고요. 마지막 본인이 입사 후 달성하고 싶은 목표와 해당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계획에 대해 이야기하는 건데, 자, 이건 입사 후 포부예요. 입사 후 포부는 구조가 명확합니다. 바로 두괄식으로 나의 포부를 한 문장으로 던져야 되겠죠. 뭐 동원 안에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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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업관리자가 되고 싶습니다. 한 문장으로 명쾌하게 풀어내서 framing 입히고 그 다음에 입사 후 커리어 플랜 쓰는 거예요. 입사 후에 이런 업무를 하다가 이런 걸 하고 나중에는 이런 경험을 바탕으로 이런 것까지 하고 싶다. 그리고 이제 남은 분량을 여기서는 해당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계획이 들어가 있으니까 내가 이런 입사 후 커리어 플랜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어떤 걸 해야 되겠다, 이런 경험을 쌓고 또는 어떤 데이터적인 역량을 쌓고 이런 얘기들을 풀어내는 거죠. 자, 오늘 동원 채용 공고를 봤는데 동원이 타이틀이 굉장히 좋고 네임밸류가 있는 기업인 거 대비 굉장히 서류를 스펙 컷보다 많이 봐주는 기업이기 때문에 꼭 넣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어려운 시즌이지만 동원에서 좋은 기회를 얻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